가슴 깊이 간직하고 서민을 위한 그런 그 정치를 해나가겠다는 마음을 새삼 이렇게 다시 또 느끼고 또 느꼈습니다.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 일 년을 저는 어, 더 소중하게 생각해야 된다. 일 년의 대들보를 또 어떻게 먹는가에 따라서 어, 김해의 미래의 모습이 달라질 수 있다는 생각으로 어, 죽을 힘을 다해서 그 명품 도시 김해를 만드는데 제 온 힘과 전력을 다할 겁니다. 정말 우리 당도 또 정부도 정신 차려, 차리지 않으면 미래가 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이제 국민들의 그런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정당도 정부도 존재하기 힘들 거라는 그런 확신을 가졌습니다. 또 지역의 그 발전과 또, 어, 우리 지역 미래를 걱정하는 마음은 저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차원에서 충분히 마음을 하나로 이렇게 모아갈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김해 시민으로부터 제가 신뢰를 받고 앞으로 믿지, 어, 믿음을 얻지 못한다면은 제 미래도 꿈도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부터는 김해 시민의 꿈이 저 김태호의 꿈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